2개월 때부터 6개월 때까지 이런 교육을 안 시키면은 좀 머리가 안 좋아져요. 네. 근데 지금부터 이 교육을 많이 시키면 되게 똑똑해져요, 강아지가. 근데 똑똑하게 키워야 되잖아요, 강아지가. 주는 게 우리 보호자님 배를 깐다는 것 자체는 보호자님한테 신뢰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거든요. 그랬을 때 배를 만져주면 강아지들도 되게 좋아해요. 만질 때는 그냥 부드럽게 옳지.
좋아하는 부위예요?
네, 좋아요.
배는?
네, 강아지들이 옳지. 기다려. 네. 옳지. 새끼 때는 보호자님하고 이런 관계를 형성하는 시기 때 애착관계가 안정적으로 형성되기 위해서 먹을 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주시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옳지. 근데 줄 때마다 항상 옳지라는 말을 하고 줘야지 그게 조건반사가 돼요. 옳지라는 말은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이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강아지가 뭐 똥오줌을 잘 쌌을 때 쉬 옳지 하고 칭찬을 해주는 거고, 좋은 행동들이 나타났을 때 옳지 이런 식으로 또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옳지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아까 전에 했던 대로 쉬 소리 내고 물어주는 거는 싯소리를 인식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싯소리는 부정적인 신호가 되는 거죠. 안 돼, 하지마, 멈춰, 기다려 이런 부정적인 모든 신호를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신호는 보호자님들을 깨물 때, 아까 전에처럼 터그놀이 하다가 놔 라는 말을 가르칠 때 쉬, 이 소리로 가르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그 밖에 뭐 짖을 때도 쉬, 이 소리로 통제해야 되는 거고요. 네. 옳지. 왜 안 일어나 너? <laughs> 옳지. 괜찮아? 옳지. 이런 식으로 또 하고 옳지. 또 먹을 거 주고요. 이렇게 또 손 올리면은 옳지. 먹을 거 주고요. 엎드려도 먹을 거 주고요. 빵! 빵! 옳지. 또 먹을 거 주는 거예요. 이런 상호작용을 통해 가지고 강아지랑 보호자님이랑 교감이 되는 거예요. 강아지는 내가 원하는 거를 스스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 보호자님이 원하는 거를 생각을 하다 보면은 얘네들이 프렌치불독 그렇게 지능이 높은 편은 아니고, 옳지. 지능이 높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도 두뇌 개발이 계속 돼 나간다는 거죠. 지금 2개월 때부터 6개월 때까지 이런 교육을 안 시키면은 좀 머리가 안 좋아져요. 네. 근데 지금부터 이 교육을 많이 시키면 되게 똑똑해져요, 강아지가. 근데 똑똑하게 키워야 되잖아요, 강아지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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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사료를 주실 때 의미 없이 주지 마시고 항상 교육하면서 주시라는 거예요, 저는. 네. 옳지.